제205강 작을 소자입니다. 묘할 묘자는 이게 적을 소자니까 나이가 어린 여잔데 어째서 이게 묘하다는 거죠? 그걸 모르겠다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방 정치 얘기는 금기어인데 재미삼아 긴급 진단, 멍청한 역술가, 왕왕왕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교재 제25장 작을 소자 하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 기초자인데 다시 정리를 하면은 이거는 뚫을 곤자하고 여덟 팔자의 결합이죠. 자, 어떤 물건이 있는데 이거를 잘라서 이렇게 나눴다. 그 말인 거죠. 자, 그리고요. 여덟 팔이라는 거는 분리되는 거니까 이렇게 연필을 깎는 경우가 되겠죠. 연필 몸체하고 부스러기로 나뉘었죠. 왜 이렇게 했는데? 뚫을 곤자, 뚫으려고. 그러니까 뾰족하게 끝을 갈았다는 거예요. 자형은 이 뾰족한 물건과 그 다음에 양쪽으로 떨어져 있는 부스러기가 완성이 되죠. 그리고 갈아내면 부스러기가 떨어지는데 보세요. 이렇게 큰 거를 둘로 나뉘면은 작아지기도 하지만은 부스러기가 떨어진 거니까 작다 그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게 만약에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여덟 팔이라는 거는 분리되는 거니까 어미와 어미 몸에서 분리된 아기가 되는 거고, 또 뚫을 거는 자르는 거니까 태추를 자른다. 그래서 뭐 출산하다, 아이, 어리다 그런 뜻이 되는 거죠. 자, 뾰족할 첨입니다. 아래는 크고 위는 작은 건데 또 작을 수는 이렇게 뾰족한 모양이죠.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뾰족하다, 날카롭다, 봉우리, 첨단, 첨예하다. 자, 쇠사슬 쇠인데요. 자, 이거는 자잘할 쇠라는 글자죠. 자, 글자 그대로 작을 소라는 글자는 작아지는 거고 조개패자는 돈이죠. 그래서 값어치가 떨어지다 또는 돈이 줄어들다 그런 뜻이 되는 거죠. 특히 작을 소라는 글자는 이렇게 쪼개지는 거죠. 예를 들면은 도자기가 깨져가지고 값이 떨어졌다 그 말이 되는 거죠. 그리고 글자 그대로 이 조개패라는 글자는 구멍난 금속 화폐죠. 이거를 이렇게 잘랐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괄호 모양이 된다는 거죠. 자, 쇠사슬 쇠라는 글자입니다. 마치 이 금속 화폐를 자른 듯 괄호 모양으로 생긴 수갑이나 자물쇠를 말하는 거죠. 근데 어째서 이 사람한테 수갑을 채웠을까요? 값어치를 떨어뜨려 가지고, 예를 들면은 남의 재산을 부쉈다든지 또는요 훔쳐가지고, 그러니까 남의 돈을 줄이게 했다는 거죠. 수갑, 자물쇠, 쇠사슬 가져다 잠그다, 족쇄, 연쇄, 봉쇄, 뭐 쇄국, 폐쇄 할 때 쓰는 글자죠. 닮을 초, 뭐 같을 초라는 글자인데 닮다, 모양이 같다, 본받다, 쇠하다, 초상화, 불초. 자, 곡육이죠. 이렇게 고기를 잘랐다 그 말인 거죠. 고기를 썰다. 또 고기 육자는 몸입니다. 그래서 몸집이 작아지는, 그러니까 몸집이 줄어드는 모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살이 빠졌다는 거예요. 굶거나 늙어서 또는요 심한 노동으로 지쳤습니다. 그러면 살이 빠지겠죠. 자, 점점초라는 글자인데 배화자죠. 곡물에 살이 빠졌다. 그 말은 씨알이 작다는 거죠. 그래서 수확량이 적다 그런 뜻이 되는 거고, 또 벌레가 곡물을 조금씩 갉아먹으면은 씨알이 작아지죠. 초잠, 뭐 식지, 뭐 조금씩 누에가 먹고 들어감.
자, 그러면 이제 닮다라는 거는 뭐냐 보세요. 고기육이라는 글자는 몸이고 또 신체 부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체 부위가 작을 숫자니까 작아졌다는 겁니다. 뭔 소리냐면은 머리도 손도 발도 작아졌다는 거예요. 뭔 소리냐면은 마치 몸이 줄어든 듯 부모를 닮은 자식이라는 거죠. 이 아들은요, 마치 아버지의 몸이 줄어든 듯 손도 발도 다 닮았죠. 자, 불초라는 말은 뭐 닮지 않았다 그런 건데, 아버지는 훌륭한데 나는 그러지 못해서 못났다. 그러니까 나는 불효자다 하면서 부모를 높일 때 쓰는 말이죠. 자, 깎을 삭이라는 글자입니다. 칼도자죠. 칼로 고기를 썰다. 그 말이 되겠죠. 그리고요, 칼도자입니다. 잘라냈다는 거예요. 뭐를? 닮을 초자, 닮은 거를. 예를 들면 문장에서 그의 집은 가깝지 않고 멀다라고 돼 있을 때 가깝지 않다와 멀다는 비슷한 말이죠. 닮았죠. 그래서 가깝지 않고를 잘라내버린다는 거예요. 그의 집은 멀다. 삭제하다. 첨삭이라는 거는 뭐 글귀를 보태거나 지움, 그리고 예산 삭감 할 때 이걸 잘 쓰는 거죠. 자, 다음 사라질 소라는 글자입니다. 물수잖아요. 닮을 초라는 글자는 몸집이 줄어드는 거니까 물의 양이 줄어들다. 그 말이 되는 거죠. 자, 물이 증발을 했다는 건데, 근데 물이 증발을 하면은 아무것도 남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모양이 되는 거고, 그래서 소멸하다 할 때 이 글자를 쓰는 거죠. 자, 그리고요, 이 닮을 초라는 글자는 몸집이 작아졌다는 건데 지치면 그렇게 되죠. 그래서 땀을 흠뻑 흘리는 모습이 되는 거죠. 기력 소진, 활력을 잃고 시들었다, 그 말인 거죠. 사라지다, 소멸시키다, 쇠하에 줄어들다, 소모하다, 소멸, 취소, 소비, 뭐 소진, 소모, 해소할 때 이 글자를 쓰는데, 근데 문제는 자, 이 소식이라는 말은 사전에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의 사정을 알리는 말이나 글, 그렇게 돼 있죠. 근데 보세요. 사라질 소라는 글자는 기력이 뭐 다했다, 소진됐다 하는 말이고, 쉴식이라는 글자는 스스로 자자는 숨을 헐떡이는 거니까 마음을 가라앉히고 마음 심자, 호흡을 고르다, 그 말인 거죠. 그러면 소식이라는 거는 글자 그대로라면은 지쳐가지고 숨을 고르고 있다, 그런 뜻 아닌가요? 근데 사정을 알린다? 왜 이런 의미가 됐느냐, 그거를 모르겠다는 거죠. 다만 예컨대 전장의 소식을 전하려고 전령이 막 급히 달려와가지고, 그러니까 헐레벌떡 달려와가지고 숨을 고르는 모습이 연상이 되긴 하는데, 근데 이 글자 어디에도 말이라든지 편지 같은 그런 단서가 없다는 거예요. 굳이 말을 하자면은 물숫자가 있으니까 물을 건너다, 그러니까 국경을 건너와가지고 또 스스로 자자 입구자가 있으니까 소리를 친다, 그 말인 건지, 아무튼 모르는 거는 모르는 거니까 넘어가기로 하는데, 아시는 분이 있으면 좀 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다는 거죠.
자, 다음 적을 소자 보겠습니다. 일단 글자가 짧게 이상합니다. 자, 허신은 이거를 이 S자 삐침벌의 결합이다. 이 아랫부분이 그렇게 해놨는데, 근데 이걸로 아무리 해석을 해봐도 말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각골문 금을 봅니다. 애매합니다. 근데 이런 데를 보니까 리을자 모양의 글자가 보이더라는 거예요. 다른 이체자에서도 리을자 모양의 글자가 보이죠. 자, 이제 다른 글자 소전을 보겠습니다. 죄다 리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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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을자 모양을 하고 있죠. 뭐죠? 몸기자죠. 그래서 이걸 몸기로 해석을 했더니 말이 되더라는 거예요. 제가 좀 납득이 안 되는데 허신이 설문해자의 이 부분을 잘못 써놨다 그 말인 거죠. 자, 아무튼요. 이 글자는 자, 글자 그대로 작을 소자죠. 작아졌다는 거예요. 뭐가? 몸비자. 몸집이 줄어들었다 그 말인 거죠. 닮은 초자하고 의미가 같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적다, 적어지다, 줄다, 뭐 작다, 빠지다 그런 뜻이 되는 건데, 근데 닮을 초라는 글자는 고기 육자니까 살이 빠진 거고, 이 글자는 몸기이기 때문에 다른 의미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자, 몸기라는 글자가 뭐냐면 한자에서 사람이나 초목은 같은 존재로 본다고 했죠. 왜냐하면 생명의 본질을 갖기 때문이죠. 봄에는 나고 여름에는 자라고 가을에는 늙어서 몸을 숙이고 겨울에는 죽어서 결국 땅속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내려오다, 들어오다라는 뜻은 리을자 파인불에다가 굴곡을 져가지고 사람 몸뚱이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세상 밖으로 나와서 자라다가 결국에 늙어서 땅속으로 들어가는 몸뚱이라는 거예요. 머리가 보이고 숙인 허리, 굽힌 무릎, 꺾인 발목, 정확히 사람의 몸뚱이죠. 자, 아무튼 그래서 이 글자는 작아졌다는 겁니다. 뭐가? 몸이. 근데 이게 초목으로 치면은 고개를 숙인 거니까 익어서 고개를 숙인 이 열매의 씨알이 작아지다, 그런 뜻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확량이 줄어들다가 되는 거고, 평년보다 줄어들었다, 양이 적다, 그런 의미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많고 적음을 말할 때 이 글자를 쓴다는 거죠. 다소, 감소하다. 예를 들면 볶을초라는 글자는 불화자죠. 불로 말려. 그러면 물기가 빠지면서 쪼그라들다, 몸집이 줄어들었다, 그걸 말하는 거죠. 특히 이게 열매니까 깨 같은 거를 볶다, 그럴 때 이 글자를 쓴다는 거죠. 자, 그럼 뭐 어린이, 어린 사람, 이거는 뭐냐? 보세요. 작을 소라는 글자는 작은 거고, 또 탯줄을 자르고 분리되는 출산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어쨌든 몸기자는 몸뚱이인데 이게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바로 출산으로 나온 갓난의 아랫사람인 자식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적을 소라는 글자는 어쨌든 몸집이 줄어든 거죠. 그래서 이 닮은 초자하고 마찬가지로 몸집이 작은, 그러니까 아직 성인이 되지 않은 어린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글자를 소년, 노소 할 때 쓰는 거죠. 자, 여기까지만 해도 되는데 조금 더 보태면. 자, 그리고 부모는 여러 자식을 낳죠. 근데 아랫사람이 몸기자, 몸을 숙였네요. 그래서 이 첫째에게 몸을 숙이는 그 다음이 되는 거죠. 그거를 버금이라고 하죠. 그래서 사진을 보면은 버금 그렇게 쓰여 있다는 거죠.
자, 못할 열이라는 글자입니다. 힘력자죠. 적다는 겁니다. 뭐가? 힘이 보통에 미치지 못하다는 거죠. 못하다, 힘이 모자라다, 남보다 뒤떨어지다, 우열, 뭐 열등, 열세, 졸렬하다. 자, 다음 모래사자입니다. 물수자죠. 물이 줄어들었다 그 말이겠죠. 자, 특히 몸기라는 글자는 열매가 익어서 고개를 숙인 거니까 물이 부족해가지고 수확량이 줄어들다 그런 뜻이 되는 거겠죠. 자, 근데 어째서 물이 부족한 걸까요? 비가 안 와서 그러겠죠. 자, 특히 작을 소라는 글자는 부스러기죠. 그래서 물이 메말랐다든지 또는 물을 오래 머금지 못하는 모래땅이 되는 거죠. 모래땅, 뭐 사막, 거칠다, 사막, 황사, 뭐 사구, 산사태, 사공, 사과. 자, 참고로 이 돌석자로 된 모래사자도 있죠. 자, 다음 이제 뽑을 초 보겠습니다. 뽑다, 초하다. 그러니까 필요한 것만 뽑아서 기록하, 문서를 베끼다, 거르다, 초록. 초본, 초록할 때 쓰는 글자인데, 자, 우선 소전이 없죠. 그러면 왠지 해석이 이상하다는 거예요. 자, 손수자입니다. 자, 그러면 이 글자는 손을 써가지고 뭔가를 덜어내다 또는 뭔가를 줄이다. 이게 본뜻이겠죠? 근데 저는 이게 어째서 문서를 베끼다가 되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결과에 맞춰가지고 어거지로 이야기를 만들어 보면은, 자, 먼저 이 글자가 문서라든지 글 이런 것과 관련이 된다면 말씀원자가 있어야 되겠죠. 통생략 됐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몸기라는 글자는 몸뚱이니까 글이라고 하면은 본문이 되는 거고, 작을 소자는 이렇게 갈라서 나누는 거니까 글을 가리다가 되겠죠. 그래서 이 본문의 내용 중에서 필요한 것과 아닌 것을 가려서 뽑다. 손수자니까 그런 말이 되겠죠. 자, 근데 얘는 어째서 글을 베꼈을까요? 정답은 이 작을 소자에 있죠. 왜냐하면 아직 어려서 그런 거죠. 어리다는 거는 미숙한 거죠. 그래서 학문의 정도가 낮은 사람이 선대 학자의 글에서 필요한 부분을 가려 뽑아 쓰다. 그런 말이 되는 거겠죠. 자, 믿거나 말거나 그래서 이런 의미가 만들어졌을 거라는 거죠. 자, 다음 이제 분초초자입니다. 자, 배화자죠. 자, 글자 그대로 보겠습니다. 배화자니까 초목에서 보세요. 작을 소는 아이니까 초목에서는 열매, 씨가 되는 거죠. 그리고 작을 소는 뾰족한 모양입니다. 자, 그리고 몸기라는 글자는 고개를 숙이는 거니까 초목에서는 익은 거죠. 자, 그러면 예를 들면 보리가 익어가거나 또는 익어갈 때 씨에 달려있는 뾰족한 건 뭐죠? 바로 씨를 보호하는 까끄라기죠. 그래서 사진을 보면은 까끄라기라고 이렇게 쓰여 있다는 거예요. 이게 본뜻입니다. 글자 모양을 또 보면은 삐죽삐죽하게 생겼죠.
자, 그러면 이제 뭐 초속, 초침할 때 시간에 있어서의 초는 또 뭐냐. 자, 이거는 시계가 만들어진 뒤에 생긴 뜻이겠죠. 자, 한자가 그래서 참으로 놀랍다는 거예요. 보세요. 작물은 한 해 단위로 나서 자라고 있기 때문에 벼화자는 한 해, 계절, 때, 시간 같은 거를 말할 때 사용이 되는데 보세요. 이 보리는요, 나서 한창 자라서 몸을 세운 다음에 점점 고개를 숙입니다. 마치 그러한 것처럼 시계의 이 침 역시 이 까끄라기처럼 삐죽삐죽하게 생겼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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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돌아가죠. 이 까끄라기가 고개를 숙이듯이. 특히 초침은요, 작을 소자니까 가장 작은 단위다 그 말일 거고, 초 눈금을 보면은 이 까끄라기처럼 세세하게 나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초를 세는 단위로 썼을 것이다 라는 거죠. 자, 끝으로 묘할 묘자 보겠습니다. 우선 소전이 없죠. 그러면 뭔가 깨림직하다는 거예요. 뭔가 하여튼 문제가 있어. 자, 아무튼 글자 그대로 보면은 나 여자야. 근데 적을 소자 어려. 그래서 나이가 적은, 그러니까 어린 여자가 되는 거죠. 이게 본뜻이죠. 근데 여기서 멈추면은 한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좀 이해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앞서 말한 대로 적을 소라는 글자는 탯줄을 잘라가지고 부모에게서 분리된 몸뚱이, 애기죠. 그래서 이 글자는 여자 여자니까 여자가 출산을 하다, 그런 뜻이 되는 건데, 문제는 적을 소자는 앞에서 부모를 닮은 몸집이 작은 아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아직 성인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혼례를 치르면 성인이 되죠. 근데 혼례를 아직 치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뭔 소리죠? 그러면 애기가 애를 낳았다, 그 말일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는데 출산할 때가 됐는데 아직 혼인을 하지 않은 여성이란 말이죠. 혼인할 즈음에 한창 때 젊다 예쁘다. 묘년이라는 건 그래서 뭐 스물 안팎의 꽃다운 나이, 그러니까 결혼할 즈음에 한창 때의 나이를 말하는 거겠죠. 자, 근데 문제는 이 글자가 어째서 묘하다가 되느냐는 거예요. 묘하다라는 건 사전에 수완이나 재주 따위가 남달리 뛰어나거나 약발하다 그렇게 돼 있죠. 근데 나이 어린 여자 또는 한창 때 여자가 묘하다, 교묘하다, 절묘하다 또는 뭐 묘기를 부린다. 제가 아무리 머리를 쥐어 뜯어도 떠오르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책에 모르겠다고 써놨죠. 그래서 이번에도 모릅니다 하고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했는데, 학설은 무슨 젊은 여자라서 오묘하다 라고들 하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 자, 아무튼 그런데요. 이거를 준비를 하면서 드디어 해결이 된 것 같다는 거예요. 한자해례는 어떻게든 해결을 하죠. 자, 제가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언제부터인지는 모르지만은 이거는 잘못 쓴 것 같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묘할묘라는 글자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된 것 같다는 거예요. 뭔 소리냐면은 거물현자하고 여자현자를 써보면 알지만은 모양도 그렇고 특히 여기 꺾이는 부분, 이 부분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래 거물현인데 여자현자로 잘못 쓴 것 같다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도 의미를 따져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자, 우선요. 이게 소전체인데 이 글자 역시 이 거물현자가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써야 되겠죠. 자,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들립자하고 아래는 끈을 겹으로 꼰 모양인 작을 요자의 결합이니까 이 끈이 구멍으로 들어가다. 그래서 뭐 끈을 꿰다 그런 뜻도 있는데 관념적으로는 어딘가에 매여서 들어가다. 그러니까 마치 뭔가에 걸려든 것처럼 홀린 것처럼 빠져들어가는 그런 모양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적을 소는 몸집이 작아지는 거죠. 예를 들면 이렇게 큰 게 있는데 이것이 이렇게 작아지는 경우죠. 자, 그러면 이 글자는요, 좀 이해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뭔가가 이렇게 작아져 가지고 무언가에 홀린 듯 빠져들다. 그 말이 되는 거죠. 자, 이게 뭔 소리냐면, 자, 글자를 다시 보면 몸기자가 있죠. 몸기자는 이렇게 몸을 숙인 겁니다. 뭔가를 자세히 보려고 몸을 숙였는데 이렇게 작아졌다는 거예요. 또는 멀리 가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작게 보인다, 그 말인 거죠. 가까이에서 보려고 다가갔는데 멀어지거나 또는 숨어서 잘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글자를 합한 묘할 묘라는 글자는 뭔가에 홀린 것처럼 자세히 보려고 가까이 다가가면은 그럴수록 멀어지거나 숨어서 보기 어렵다, 알기 어렵다, 그 말이 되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세계 최강 이세돌 구단하고 알파고하고 이렇게 바둑을 둔다고 치죠. 이세돌 사범은 세계 타이틀도 가졌으니까 만만치가 않겠죠. 그렇게 해서 승부가 계속되고 있는데 알파고가 탁 하고 누구도 전혀 예상치 못한 한 수를 뒀다는 거예요. 이후 팽팽하던 승부가 한 방에 역전이 됐다는 겁니다. 자, 그때 사람들은요, 혹! 이게 뭐지? 하고는 자세히 보려고 다가가겠죠. 근데 야, 이거 대체 어떻게 나온 수야? 하면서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어리둥절하고 있다는 거예요. 알고자 보고자 다가설수록 오히려 더 작아지고 멀어져서 혼란스럽다. 그러니까 이치를 알기 어렵다는 거예요. 바로 일반의 눈으로는 도저히 보고도 알아차릴 수 없는 수준이나 경지를 말하는 거죠. 그때 우리는 야, 참 묘하다. 그거 참 묘수네. 그러죠. 묘하다, 오묘하다, 훌륭하다, 교묘하다, 절묘, 미묘, 묘기, 오묘, 묘수, 묘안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자, 보니까 이 거물 현자를 여자 여자로 잘못 쓴 것 같죠? 아마도 제 생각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놈이 싫어요를 누르고 다니나 이렇게 봤는데 얘 딱 걸렸다는 거예요. 야, 쉬운 한글로 하면 되는 거지 굳이 한문을 쓰냐? 자, 제 답변은 이렇습니다. 너처럼 한자하고 한문을 구별을 못하는 자들 때문에 한자 교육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또 한자 교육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최근에 뭐 계엄령 어쩌고 해가지고 왜 12월 3일 10시 30분이냐 하면서 이런 글이 떠돌던데, 자, 우선요, 우리 방은 정치 얘기는 절대 금물입니다. 자, 그런 말 일절 하지 마시고, 이거는 지금 한자입니다. 자, 아무튼 이 양반 주장은 뭐냐면 이게 왕을 세 번 하려고, 그러니까 장기 집권을 하려고 그랬다는 건데 12월 3일 10시 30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왕, 왕, 왕이고, 이건 아마도 전에도 손에 왕자를 쓰라고 했던 어떤 그 점술가, 역술가가 정해준 시간이다라고 그런 의심을 하던데, 아니 근데 실제로 그랬다면은 당장 이 역술가 잘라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임금왕자는 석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갑골문 금문이고 이거는 소전인데, 이거는 선비사자를 뒤집은 거하고 가로선 하늘자의 결합이죠. 이거는 매단자고, 하늘에서 산으로 내려온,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온 하늘의 자식 천자를 말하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해서라는 거는 변형서체 짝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파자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응? 아니 그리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설령 이게 왕, 왕, 왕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지금 왕이 셋이나 돼. <laughs> 어? 왕은 오직 한 사람이어야 되는데 셋이면 어떻게 되죠? 여기저기서 막 왕이 데리고 나와서 싸운다. 그 말 아닌가요? 그러면 곧 대선전국이 시작된다. 그 말 아닌가요? 자, 웃자고 한 얘기인데, 아무튼 그러거나 말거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역술을 하든 뭐를 하든 한자를 그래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제가 놀라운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작명하는 양반들이 <laughs> 하는 게 뭐냐면 이 짝퉁 해서의 획수를 가지고 목화토금수 어쩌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삼수변과 물수는 어쩌고 저쩌고 획수는 사획이다. 아니야. 이거는 짝퉁이고 본래 1, 2, 3, 4, 5, 5획이야. 몸기자는 하나, 둘, 셋 그러죠? 아니야. 그냥 리을자 1획이야. 이 짝퉁 해서를 가지고 뭘 어떻게 한다고. 이름자가 제대로 지어지겠습니까? 국새입니다. 소전체로 쓰여있죠. 왜? 임금님이 쓰는 나라 도장인데 차마 이 짝퉁 해서로 이렇게 새겨놓을 수는 없었겠죠. 그래서 오리지널 소전체로 써놓은 거겠죠. 차라리 이 소전체를 가지고 하든가. 제가 전에 역강의 때문에 그 몇몇 그 강의를 좀 들어봤는데 역학 강의하시는 분들은 한자 설명이 필수거든요. 근데 제가 도저히 못 듣겠더라는 거야. 토 나올 것 같아. 설마입니다만은 만일 어떤 역술가가 실제로 왕, 왕, 왕이 된다고 해갖고 이 시간을 정했다. 근데 만일 좋지 않은 결과가 돼갖고 자리에서 내려온다. 그러면 한 무식한 역술가의 조언이 한 사람은 물론이고 이 나라의 운명을 바꾸는 결과를 불러온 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대로 코치를 하려면은 책을 사라 말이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